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2025년 을사년에 병오생분들 말띠 운세가 어떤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분들은 참 가슴이 아파요. 청기의 말띠도 성품 또한 불같기도 하셨고 의리가 있으며 신의를 중시하는, 또 남이 어렵다고 하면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주시는 그런 분들이다 하세요. 대장 중에 대장이라 나서고 남을 퍼주고 안쓰럽게 생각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 띠 중에 두 번째라면 서러워하실 그런 분들이구나 하시는 말씀도 하세요. 이분들은 산전수전 말 그대로 공수전 다 겪으신 분들이니까 주긴 해도 받을 것이 그래도 없다 하시는 그런 게 안타까운 마음이죠. 나는 줘도 내가 궁핍하고 어려울 때는 나를 돌보는 사람이 없고 나를 봐주는 이가 없구나 하시는 거죠. 남는 것은 금전의 탕진이요 몸수만 남는다 하니까 몸이 많이 아파서 힘들어 하시는 분이 있고 금전에 씨가 말라 가슴이 졸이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셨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참 눈물이 날 지경이에요. 이분들은 내가 일어서야 하는 그런 숙명이다 하시니까요. 뭐 나이대에는 뭐 조짐도 알고 뭐가 대략 알고 있었어도 내 가는 길이 바쁘고 내 의지가 있고 불타는 그 성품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냥 살았다 하시는 얘기죠. 40, 50대에 들어서는 모든 걸 한 번씩 잃어봤고 또 이혼도 해보실 분들 많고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성품이 그래도 내가 먼저 앞장서야 되는 그런 불같은 성품이 있고 내가 최고라는 그런 성품이 있어서 버티고 자식을 위해서 버티고 내 아까운 남은 인생을 위해서 버티신 분이다 하시니까 새로이 하거나 한 사람이 아닌 다른 이가 같이 사는 그런 아픔도 겪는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지내온 세월에 남은 건 병이요 금전의 탕진이로다 하시니까 하늘의 식복을 받은 분이 이분들이고 신의 음성이 또한 내가 모르는 척하는 혼란함도 많았을 것이다 하시니까 이분들이 보통 무당들 뺨치는 그런 분들이고 직성이 강하신 분들이 많고 신의 길이 많이 들어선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이. 그래서 풍파도 너무 많았다 하시니까 아홉 고비 잘 넘어 몸수나 금전탕진, 문서의 탕진만 조금 덜 하셨으면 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이제 25년 을사년의 해가 돌아왔으니까 아홉 수도 넘고 내 새로운 친구가 생기는 운이다.
나를 받들어주는 운이요, 친구가 되어주는 운이다 하시는 그런 얘기 아셨죠? 초반까지는 몸수가 있으니 몸을 좀 추스려라. 이 몸수가 1, 2년이 간다 하시니까 여러분 몸을 챙기셔야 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꼭 챙기셔서 일어나는 기운을 이제 받으셔야 돼요. 남은 시간에 내가 못다 문서가 있으면 정리도 하시고 또 관재구설도 있으면 좀 정리를 좀 하셔야 된다. 후반으로 갈수록 길성이 미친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샘솟는 물 위에 앉아있는 형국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이다 하시니까 그게 후반부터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늘의 복을 받고 태어나신 분들이 마지막에 이제 대운기가 들어오는 시점에 들어서는 거예요. 힘을 내셔야 돼요. 마구간에 갇힌 말은 뛰지를 못한다 하시니까 가슴에 응어리만 만들 것이다. 불같은 그 성질이 만든다. 동으로 서로 동분서주하게 그래도 움직여야 한다. 직성이 풀리고 일어나야 눈에 보이는 말띠가 아니더냐 하시는 말씀이죠. 이제 초원에 풀이 올라오고 내 먹거리가 생기기 시작한다. 좀 있으면 대운 또한 받는다. 올해가 지나고 큰 운기가 또 도래해요. 여러분은 이제 운기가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원통해 하지 말고 몸을 챙겨라 하시는 얘기죠. 움직여 금전을 그래야지 취한다. 문서도 취하고 금전도 취한다 하시니까 병오생분들은 힘을 내시고 나 자포자기를 하지 마셔야 돼요. 더 힘들 수도 있는 고비를 한 번 더 넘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그런 강인한 의지를 가지고 계셔야 돼요. 이제 내 것이 될 것이다 하시니까 자랑 말고 산속 깊숙이 돈이 생기면 그것을 싸 후반에 내 것으로 써야 된다. 아셔야 돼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문서의 운이요 이성의 운도 들어오니 이제 내 사람이요 내 것이 올 것이다. 남에게 주거나 선함으로 준다는 생각을 버리셔라 하세요. 남을 아끼지 말고 가엽게 보이지 마셔라. 나를 가엽게 보고 나를 아낄 시기가 이제 후반 인생을 좌우한다 하시니까 그래야 노후를 편하게 보낼 것이다. 하늘에 빌고 조상께 비는 그 자손이 누구더냐 하시니까요. 힘을 내고 다시 일어나는 그런 운이 준비를 하시고 마음을 일으키고 이런 운을 받지 못하시는 분도 혹시 있으면 그런 분들은 그 집안의 자손에게 돌아간다. 자손이 일어서고 자손이 큰 경사를 일으킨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모든 병오세 분들은 자존심과 그 대장, 내가 최고의 대장이라는 가품을 그 모진 세월 동안 많이 두들겨 맞았을 거예요. 이제는 이것도 저것도 다 내려놓고 편안하게 다 받아들인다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실 때가 됐다. 이제 무엇이 있든 내가 주는 대로 받고 주는 대로 고마워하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실 것이다 하시니까 이제 실속을 차리시고 본인을 항상 꼭 먼저 챙기시라. 그게 이제 말띠의 지혜를 보는구나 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최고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2025년부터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에 힘든 걸 다 버리시고 이제 천천히 일어나서 큰 금전 위에 샘솟는 물 위에 올라앉는 그런 형국을 여러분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